배우 이주실이 과거 유방암 사기로 시한부 여덟 개월 선고를 받았다고 고백했다. 지난 팔 일 방송된 이비에스 일 인생이야기 파란만장에서는 이주실이 출연해 유방암 투병기를 고백했다. 이날 십삼 년간 암투병을 한 이주실은 오십일 세 때 유방암 사기 진단을 받았다고 했다. 그는 종양 크기로 봐서 삼 기라고 말씀하셨는데 예후가 안 좋아서 의사 선생님이 절망하셨다며 떼어낸 부위 상처에서 흐르는 분비물을 담는 주머니가 있다. 그게 너무 무섭게 차서 의사 선생님이 얼마 못 가겠다고 이야기했다고 말해 충격을 안겼다. 이주실은 항암 치료 당시를 떠올리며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고 했다. 그는 항암 주사 맞으러 가는 날 주사 바늘이 들어가자마자 머리 꼭대기부터 발끝까지 다 뒤집어진다. 차라리 죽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극심한 고통이다고 털어놨다. 이주실은 유방암 투병 중에도 연기 활동을 이어나갔다. 가장이었던 이주실. 일할 수 없게 되니 힘들어진 경제사정. 영화 관계자들은 그가 연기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고. 그러던 중 암이 재발했다고. 이주실은 암이 뼈까지 전이돼서 다리를 절었다며 여덟 개월밖에 못 산다고 했는데 살다 보니 여덟 개월이 훌쩍 지나갔다고 했다. 그는 항암 주사 맞으려면 건강해야 했다. 당시 몸무게가 삼십삼 킬로그램이었다면서 기어다니고 손톱이 죽고 그랬는데 일터가 날 기다린다는 생각에 계속 일했다고 했다. 이주실은 행복하다. 지금도 가끔은 누워서 잠자리에 들 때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 잘 지내 감사합니다며 마음 먹는다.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여기 어디야? 나 살아있는 거야? 생각될 때가 있다. 발가락 꼼지락 해보고 안 고마운 게 없다고 전했다.